안녕하세요. 패턴쟁이 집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투피스 슬리브라고도 하고요. 두장 소매라고도 하죠. 두장 소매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필요한 치수는 앞 암홀 둘레가 필요하고요. 뒤 암홀 둘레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뒤 암홀 둘레와 앞 암홀 둘레를 더한 값, 암홀 둘레라고 하죠. 전체 암홀 둘레, 즉 암홀 둘레라고 그냥 합니다. 암홀 둘레는 43.5 우리 표준 치수이고요. 그 다음 요걸 나눠서 이제 3분의 암홀을 기준으로 하죠. 그래서 14.4가 기본 치수 되겠습니다. 도식화를 보시면은요. 두장 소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앞으로 살짝 돌아간, 앞쪽으로 돌아간 소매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두장 소매는 뒤쪽에 이렇게 절개가 있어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절개가 있고요. 뒤쪽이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지금 princess line이에요. Princess line이 여기서 이렇게 princess line이 있고 여기서 절개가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같다 하면은 이 암홀 notch, 암홀 둘레를 잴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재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 얘기도 앞전에 조금 언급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요 notch 표시, 요거 암홀 notch 표시 요거 아주 중요하지요. 그래서 몸판에 요거 꼭 해주셔야 돼요. 소매하고도 마치 이렇게 봉제에 맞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3분의 암홀이 필요하겠습니다. 두장 소매는요, 우리가 정장 소매를 많이 두장 소매를 쓰고요. 소매산이 좀 높고요. 소매가 좀 타이트하죠. 이렇게 뭐 오버핏도 있긴 하지만 우리 기본을 우선 하는 거기 때문에 3분의 암홀 플러스 소매산은 1.5입니다. 표준은. 그래서 3분의 암홀에서 한 다음에 자로 1.5cm를 더해줘서 소매산 높이를 정합니다. 그럼 소매산 높이가 더 높아지는 거죠. 3분의 암홀 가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1.5를 가서 소매산 높이 정하고요. 다음에 세 번째지요. 네, 이렇게 정하고요. 요건 이제 겨드랑이 지점 부분이죠. 1번은 소매산 끝점, 꼭지점, 어깨하고 봉제가 되는 거고요. 3번 선은 밑에 쪽, 암홀 깊이 쪽이 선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앞암홀 21.5 다 나갑니다. 이세량이 있죠. 이즈량이. 그리고 소매 길이 가는 거죠. 소매 저하고 계속 떠보셨으면 똑같죠. 소매 뜨는 거는. 그리고 뒤암홀 21.7 다 가줍니다. 다 가져서 소매산 삼각 그려주고요. 다음에 자, 가이드라인선, 소매산을 그리기 위한 가이드라인선 8분의 암홀 했죠. 또는 제가 16분의 바스트라고 말씀드렸어요. 같고요. 뒤는 이제 얘는 좀 타이트 소매잖아요. 소매통이 좀 좁은 소매. 그렇기 때문에 뒤에를 좀 이렇게 편안함을 줘야 되겠죠. 8분의 43.2 하고요. 플러스 1cm를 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8분의 암홀 가주고요. 8분의 암홀이 여기 이제 동길이가 되겠죠. 8분의 암홀 가준 다음에 1cm가 더 이쪽으로 가줘서 요 뒤를 조금 더 편안하게 이렇게 열어준다는 얘기예요. 소매가 들어가는 부분을. 그리고 이렇게 가주고요. 플러스를 가주고요. 똑같이 나머지는 3번 선에서는 똑같습니다. 똑같이 가주고요. 다음에 뒤에서는요, 1.5만 빼주세요. 1.5 빼준 다음에 소매산 그리기 위한 가이드라인 선 잡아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똑같이 2등분 똑같이 잡아주고요. 네, 2등분선 똑같이 잡아줍니다. 똑같이 잡아주고 잡아준 데에서 이제 암홀을 그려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암홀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앞 그려줬고요. 뒤 그려줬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플러스 1 한 거가 이제 여기가 이렇게 그린 다음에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재보세요. 여기 치수가 그레이딩 자루 여기 얼마 나오는지 여기 재보세요. 재서 적어도 18 정도, 17이나 18 정도 나와야 소매가 불편함이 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해주세요. 그리고 소매 아래쪽, 네, 정해주고요. 다음 소매 부리에서요, 팔꿈치 가주지요. 여러분들 이제 그 한 장 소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각 꺾임이 있다란 앞으로 이동이 된 걸 그려보셨으면 쉬우실 거예요. 두 장 소매는. 그래서 단계별로 해보시는 게 좋아요. 나는 이런 소매 안 입어, 이거는 아니에요. 다음 거 활용을 해야 되면 입어 이렇게 그려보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직각이 이거였어요. 직각이 이거였어서 이동점 우리 2.5 앞쪽으로 이동해 줬어요. 앞쪽으로 이동해 줍니다. 2.5 이동해 줬고요. 다음에 소매 부리가 지금 26을 기본으로 잡을 거예요. 26 똑같죠? 설명드렸었던 거예요. 12, 14 이동선에서 2.5 이동선에서 12, 14를 가지고요. 그럼 합쳐서 26이지요. 만약에 25다 그러면 0.5, 0.5 빼주면 25가 될 거고요. 27이다 그러면 0.5, 0.5 더해주면 27이 되겠지요. 요 12, 14를 기준으로 하고요. 다음에 또 뭐가 하나 생겼어요. 여기가 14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4다 그러면 반 하면 7이죠. 7만큼 반만큼 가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13.5다 그러면 6.75가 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정한 다음에 여기에 2등분을 찾아 놓는 거예요. 2등분 가서요. 2분의 1만큼 올라가 주는 거예요. 요거 여러분들 꼭 지키셔야 돼요. 자, 가지고요. 14 갔으면 2분의 14만큼 올라가 줍니다. 올라가 주고요. 다음에 자, 아래쪽 보세요. 아래쪽 12cm 간 쪽, 이쪽이죠. 여기. 그럼 여기까지가 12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2고요. 12에서 2.5가 올라가죠. 요 화살표 보이시죠? 네, 여기에서 자, 2.5 올라가주고요. 다음 또 어디 생겼을까요? 이 부분 생겼어요. 이 부분 2.5 그대로 올라가 주는 거예요. 아래쪽 올라가 주고, 자, 보면 여기 올라가 주고요. 12에서 2.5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 얘는 14 가고 2분의 14 간대 7 간대에서 또 2.5 올라가 주는 거예요. 화살표가 같은 방향이죠. 다음에 3번 선 보세요. 겨드랑이 밑에 부분이다 생각. 여기도 2.5 끝에서예요. 2.5 올라가고요. 얘도 이 부분에서 2.5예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2.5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얘도 이 부분에서 2.5 되는 거고요. 얘는 12cm 내려간 부분에서 2.5, 얘는 여기 2분의 1 간대에서 2.5. 그래서 화살표가 지금 네 군데가 다 같은 방향이죠. 같은 방향이에요. 14cm, 12, 14 소매 부리 설정할 때 그 위치 봐주세요. 여기가 14였죠. 얘가 12고요. 26이었죠. 여기 2등분한 선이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2등분한 지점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 여기 가고요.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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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치가 세 개가 똑같아요. 그리고 2.5가 간 부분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거 이 부분 꼭 헷갈리지 마시고요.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요걸로 두장 소매를 뜨시면요. 큰 소매 안에서 작은 소매 뜨는 거하고 같은 느낌이고요. 소매가 쉽고 예쁘게 뜰 수 있어요. 자, 보시면요. 자, 그 부분, 이 부분이죠. 네, 이 부분 2등분 7cm 2등분 지점이에요. 14cm 2등분 7cm인 거죠. 네, 이 부분하고요. 자, 이 부분 지금 보이시죠? 뒤 암홀 너치 표시한 부분, 뒤 암홀 너치 표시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죠. 너치 표시한 부분, 이 부분하고요. 선을 자, 이 부분에서요. 자, 직각으로 이 부분 표시해 주시고 여기 직각이에요. 어느 부분하고 직각이냐면 요 선과 그 다음에 요 선하고 직각선을 맞춰서요. 이렇게 직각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이 부분을 잡아주는 거죠. 직각 찾아주고요. 다음에 자, 이 끝부분과 자, 보세요. 직각 부분, 직각 가서 이렇게 찾아줬어요. 그리고 그 다음 뒤쪽, 여기 이제 작은 소매 가이드라인 선이에요. 자, 얘는 큰 소매가 될 거고요. 얘는 작은 소매 선이 될 거예요. 다음에 자, 2.5 간지점이죠. 2.5 간지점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2.5 간지점에서 지금 여기는 연장선을 조금 더 그어준 거예요. 연장선 그어졌고요. 다음 아래쪽으로 봐주세요. 아래쪽이라는 건 앞쪽. 자, 이렇게 돼 있죠. 얘는 2.5 올라간 선이에요. 얘도 2.5 올라간 선이고요. 연장선 위쪽에서 이 지점을 통과하고 이 지점을 통과해서 요 위로 이렇게 올라간 지점, 이제 여기 소매가 이렇게 잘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줬고요. 다음에 자, 보시면 이 부분, 자, 여기 이 부분이죠. 팔꿈치 부분이에요. 엘보 라인에서 또 0.3 정도 올라가서요. 수평선 좀 유지시켜 주고요. 기본 점선, 네, 점선하고 같이 유지시켜 준 다음에 곡선으로 이렇게 이어주세요. 그러면 얘는 이제 큰 소매의 앞쪽에 큰 소매죠. 이렇게 된 거죠. 완성이 됐죠. 그리고 여러분들 요만큼이 얼만큼 이제 얘가 요렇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잘려요. 여기서부터 요만큼 높이가 얼만큼인가 재놓으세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에서 올라가야 돼요. 여기 체크를 해주세요. 이 높이와 여기 이 높이 올라간 만큼을 얘를 제가 여기 연장해서 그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요만큼 표시를 해 놓으세요. 자, 해놓고요. 자, 그 다음에 뒤쪽 선 그리겠습니다. 뒤쪽 선은 여기 하고요. 다음에 이 부분에서 한 0.2mm 정도, 그럼 이 지점과 0.2mm 간 지점과 이 지점을 세 개를 곡자로 이렇게 이어준다 생각하세요. 곡자로 자연스럽게 이어주고 여기서는 직선으로 생각한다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지점을 지나서 0.7 정도 쭉 내려가 주세요. 이렇게 지금 요게 그려졌죠. 자, 다시 설명드리면 여기보다 0.2mm 이쪽으로, 얘가 지금 우리가 큰 소매 그릴 거예요. 요 소매. 그래서 이쪽으로 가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교차 표시가 될 거예요. 이 부분이 우리 팔 뒤쪽이죠. 팔뚝 뭐 뒤쪽에 살이 있다 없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팔꿈치 부분이고요. 그래서 자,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0.7 밑으로 내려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연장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네. 그리고 꼭 그 지점 그 지점은 아니에요. 그 지점을 기준으로 더 가도 되고 조금 덜 가도 되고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0.7 간 부분을 직각 맞춰서 자연스럽게 아래쪽하고 이어줍니다. 직각이라고 하는 건 이 부분이죠. 우리 이 부분. 예, 여기 직각 맞춰서 자연스럽게 유지시켜 주는 거고요. 그러면 큰 소매는 다 됐어요. 여러분들이 큰 소매는 다 됐고요. 큰 소매 여기 이제 이렇게 너치 표시가 이렇게 딱 되는 거지요. 그래서 큰 소매 다 됐고요. 여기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중요하고요. 큰 소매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잘라지는 거지요. 네, 여기서부터 여기는 소매 길이고 여기는 암홀 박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표시가 명확하게 돼야 돼요. 여기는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렇게 되고 이 부분을 뭉뚱그려서 이렇게 둥글려 자르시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조금이라도 각진 느낌이 나야 돼요. 네, 그래서 큰 소매는 완성이 됐습니다. 자, 큰 소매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서도 이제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치수를 재서 체크하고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재서 치수 체크해 놓으세요. 여기. 그래서 이 부분 체크해 놓고요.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거 봉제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부분들이 포인트가 없으면요, 여러분들이 절대로 발전이 안 되고 봉제할 때 이게 뭐지? 그리고 어떤 확신이 안 서는 거예요. 자, 다음에 작은 소매 하겠습니다. 작은 소매는요, 자, 0.3이 큰 소매와 반대로 갔어요. 그쵸? 화살표 보세요. 반대로 갔고요. 다음 큰 소매하고 같은 느낌으로, 자, 큰 소매하고 같은 느낌으로 여기에서 0.23mm 간 지점과 여기와 여기와 여기, 그래서 이 부분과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서는 그냥 직선으로 쭉 내려가도 돼요. 대신 똑같이 여기 0.7, 여기도 0.7 똑같이 내려가지고요. 이 부분하고 체크하고 이 부분하고 체크해서 여기하고 비교해 보세요. 이쪽이 약간 클 거예요. 크면 여기 이제 여기가 5그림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3cm 정도, 여기서 3cm 정도, 뭐 2.5 내지 3cm 정도 해서 여기서 5그림, 큰 소매 쪽에서 5그림이 갈 거예요. 자, 갔고요. 자, 그 다음 아래쪽 여기 지금 이렇게 됐죠? 같은 방향으로. 그러면 얘도 자, 이렇게 그려졌죠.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이 부분이 얼만큼 올라갔나 체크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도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간 다음에 팔꿈치 부분 지나서 얘는 이 부분까지 딱 가는 거죠. 가고요. 그 다음 자, 여기 연장해줬죠. 겨드랑이 부분 암홀 라인 좀 보세요. 여기 자, 이거를 요거가 얘로 이 부분이 일로 가서 붙고요. 이 부분이 일로 가서 붙었다는 느낌으로 얘를 이렇게, 그래서 요 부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게 잘 이 선을 잘 예쁘게 연결해 주세요.
다음에 0.7 이렇게 갔죠. 0.7 가고요. 가서 연결해 줬고요. 여기 직각 유지시키고요. 다음에 여기도 직각을 좀 유지시켜야 되는데 이 부분이 몇 센치인가 재서 이 부분하고 해서요. 맞춰서 여기가 좀 깎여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 선과 이 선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세요. 나중에 이제 이걸 오려서 여기에다 붙여볼 거예요. 예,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요. 그래서 여기를 싹 정리를 이렇게 잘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큰 소매 작은 소매 떴고요. 다음에 식서 방향, 여기 큰 소매 작은 소매 이렇게 생겼죠. 작은 소매 큰 소매 선 생겼고요. 다음에 교차, 여기 이제 교차 표시 해주고요. 그 다음에 식서 표시 해줘야 되겠죠. 이 부분이 식서죠. 그리고 작은 소매는 이 부분과 직각 아무데나 해주셔도 돼요. 직각선으로 식서 표시 해주시고요. 자, 오그림 표시 약간 되고요. 자, 여기 큰 소매 식서, 작은 소매 식서이지요. 네, 이렇게 되고요. 여기 중요한 거 꼭 중요한 거 여기 표시해 주셔야 되고요. 여기 표시 꼭 해줘야 되고요. 여기 표시해 줘야 되고요. 여기 표시 꼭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팔꿈치 표시는 당연히 자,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봉제가 되는 거고요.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봉제가 되는 거지요. 이렇게 소매를 큰 소매, 작은 소매에서 두 장 소매 패턴을 맞췄습니다. 다음에 재단, 이어서 재단하는 거, 재단할 때 시접 어떻게 해주고 심지 어떻게 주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소매 뒤에 트임이 없는 두 장 소매 재단 시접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위에부터 보겠습니다. 여기가 옆선이에요. 뒤 작은 소매에 옆선 요거 꼭 표시해 주셔야 돼요. 겨드랑이 지점이죠. 몸판 옆선과 만나는 선이에요. 몸판 옆선과 요 꼭 표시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 부분 보면요. 작은 소매와 큰 소매 이 부분이 만나는 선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제 뒤 암홀 너치 표시가 돼 있죠. 여기 이쪽이 뒤쪽이에요. 뒤고 얘가 뒤쪽이에요. 뒷소매와 요거와 요거가 봉제가 되는 선이지요. 그래서 꼭 주의하실 거 여기. 그래서 암홀둘레 쪽은 1cm고요. 소매 길이는 1.5예요. 얘도 소매 길이 선이 되겠지요. 그리고 여기는 몸판하고 붙는 암홀둘레 점이잖아요. 1cm예요. 그 지점을 잘 봐주시고요. 그리고 또 요 부분 어깨 부분하고 만나는 점 꼭 표시해 주셔야 되고요. 너치 표시 잘 돼 있는지 보고요. 그리고 식선은 요거이지요. 네, 그리고 밑단은 4 내지 5예요. 그러면 요 끝에서 요게 그냥 여기서 반드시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여기서 접혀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요거 꼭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단추가 있으면 단추구멍 표시 꼭 해주셔, 단추구멍이 아니고 단추 다는 표시 위치죠. 단추 다는 위치. 단추 다는 위치는 큰 소매 쪽이에요. 하나가 있다 그러면 요 위치 잘 잡아서 하나 표시만 해주면 되고요. 지금 두 개가 있다면 두 개 표시해주면 되고요. 단추 위치 잘 표시해서 큰 소매 쪽에 단추 다는 위치 표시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밑단도 작은 소매 밑단 잘 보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거 이 부분 여기 맞춰주셔야 되고, 그리고 어깨 부분하고 봉제, 그리고 몸판과 이렇게 너치 표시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삐쭉 올라가는데 얘도 여기서 이렇게 반드시 가져야지 원칙은 맞는 거죠. 이렇게 반드시 가지고 여기 지점과 반드시 위치 생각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하면 됩니다. 자, 다음은 심지 부착하는 거 말씀드리면요. 심지는 자, 큰 소매, 작은 소매, 소매예요. 심지는 여기에서 이 완성, 여기 이게 패턴이죠. 여기서 1cm 올라가는 정도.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재단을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요. 심지를 붙여주시면 되는데 심지는 바이어스입니다. 바이어스로 얘도 1cm 올라가는 위치하고 이렇게 요 부분만 심지를 붙여주면 되고, 심지는 바이어스로 재단하시면 돼요. 만약에 시접이 4cm 줬다 뭐 5cm 넓이로 해서 자르면 되겠죠. 바이어스로. 네, 이렇게 해서 심지는 큰 소매 작은 소매 밑단만 붙입니다. 그래서 트임이 없는 시접 분량 보셨고요. 다음은 시접이 있는 거 심지 처리와 시접 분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트임이 있는 거죠. 트임이 있는 거는 다른 건 다 지금 앞전에 말씀드린 거 똑같아요. 단지 트임 부분만 이렇게 시접을 보세요. 이렇게 보고요. 다음에 심지는 어떻게 붙이냐면요. 밑단 똑같아요. 1.1cm 정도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여기까지 바이어스를 붙이고요. 그리고 자, 트임이 있어요. 트임이 있는 거는 이 부분은 심지를 붙이지 않고요. 요 부분만 심지를 붙여줍니다. 덧대서. 그래서 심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붙는 거지요. 트임이 있기 때문에 큰 소매 쪽만 심지를 붙여요. 여기는 심지 붙이지 않고요. 밑단만 심지를 붙여줍니다. 자, 이상으로 두장 소매 알아봤습니다.